날씨가 건조하니까 각질이 많이 올라오잖아요.
피지와 각질을 한 번에 관리해주는 필링젤입니다. 이게 실제로 사용한 분들의 후기가 정말 좋대요.
되게 수분감이 완전 어? 느껴져요.
어? 이게 뭐야?
내 각질 다 나온다.
부드러운 그러네요.
네.
실제로 롤링했을 때 자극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파하, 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요. 분자 구조의 크기가 커서 어, 천천히 흡수되기 때문에 민감한 피부에도 자극 없이 순하게.
음. 어, 수분팩한 것처럼 약간 촉촉한 느낌도 들고. 진짜.
맨들맨들해.
되게 촉촉하다. 예.
땄어요. 이만큼. 안 생겨요.
그러네. 우리 아까 생겼던 알갱이 있죠?
라텍스에는 각질이 없으니까.
아, 신, 어 이거 믿음 간다, 믿음 간다.
일곱 가지 히알루로닉 성분이 배합돼서 모공 속까지 깨끗하게 청소를 해준 다음에 피부의 겉과 속을 촉촉하게. 그러니까 피지와 각질이 함께 싹 되는 네, 흡착 필링이라고 하죠.
너무 좋아.
착 붙어서
굉장히 촉촉해서 써보고 싶네요, 진짜. 어. 꼭 집에 가서 얼굴에 써보겠습니다.